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웹사이트 제작을 훨씬 빠르고 또 일관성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죠. 부트스트랩에 대한 것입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니까요. 특히 처음 부트스트랩을 접하시는 분들이 핵심을 좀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네, 저희가 잘 정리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부트스트랩의 가장 큰 매력은 뭐랄까 복잡한 CSS 코드를 막 직접 많이 짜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러면서도 다양한 화면 크기에 맞춰서 보기 좋게 반응하는 웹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이죠. 오늘은 그래서 가장 쉽게 시작하는 방법부터요. 그 레이아웃의 기초가 되는 그리드 시스템, 그리고 자주 쓰이는 몇 가지 핵심 component까지 여러분이 부트스트랩과 좀 금방 친숙해질 수 있도록 네, 기본적인 사용법을 명확하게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게 사실 frontend 작업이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부트스트랩이 이거를 어떻게 단순화하는지 그 핵심 원리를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그럼 전문가님, 부트스트랩을 사용하려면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뭘까요? 뭐 설치 같은 건 필요 없나요?
아, 네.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CDN, 그러니까 콘텐츠 전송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거예요. 복잡하게 뭘 다운받고 설치하고 이럴 필요 없이요. 여러분의 HTML 파일에 딱 두 줄 정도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 HTML 문서의 헤드 섹션 안에는 부트스트랩의 디자인 스타일, CSS를 불러오는 링크 태그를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웹페이지 맨 아래쪽, body 태그 바로 앞에다가 여러 가지 동적인 기능들, 자바스크립트죠. 그걸 위한 스크립트 태그를 넣어주면 기본 준비는 끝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디자인 규칙 파일이랑 기능 스크립트 파일을 외부 서버에서 그냥 바로 가져와 쓰는 거네요. 와, 진짜 간편한데요. 근데 자료 보니까 그 meta name은 viewport 태그, 이것도 꼭 넣으라고 강조되어 있던데 이건 왜 그런 거죠?
아, 네. 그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viewport meta 태그는요, 특히 모바일 기기에서 웹페이지가 실제 기기 너비에 딱 맞춰서 보이도록 해줘요. 그리고 뭐 사용자가 처음 봤을 때 화면 확대나 축소 비율 같은 걸 좀 적절하게 설정해주는 역할이거든요. 이게 없으면 스마트폰에서 봤을 때 막 데스크탑 화면처럼 글씨가 엄청 작게 보이거나 레이아웃이 좀 이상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반응형 디자인의 정말 기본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하, 그렇군요. 그게 있어야 모바일에서도 제대로 보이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기본 설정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그럼 이제 웹페이지의 뼈대, 그 자료에서도 핵심이라고 강조했던 그리드 시스템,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화면을 12개 판으로 나눈다는 개념이 좀 재밌었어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12칸 시스템이 부트스트랩 레이아웃의 핵심이에요. 웹화면의 가로 전체 폭을요, 눈에 보이지 않는 12개의 똑같은 너비의 열, column이라고 하죠. 그걸로 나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열들을 내가 필요한 만큼씩 묶어서 콘텐츠 영역을 배치하는 방식인 거죠.
보통 .container라는 클래스로 전체 콘텐츠 영역을 적당한 너비로 가운데 정렬시키고 감싸주고요. 그 안에 .row 클래스로 가로줄, 그러니까 행을 만듭니다. 그리고 각 행 안에다가 .col 대시 하고 뒤에 숫자를 붙인 클래스를 써요. 예를 들어 .col-6 이렇게요. 이걸 사용해서 해당 요소가 12칸 중에 몇 칸을 차지할지 지정하는 겁니다. .col-6이라면 딱 절반, 6칸을 의미하는 거죠.
아, 그럼 만약에 제가 뭐 기사 본문이랑 옆에 작은 sidebar를 놓고 싶으면 본문은 한 col 8 이렇게 주고 sidebar는 col 4 이렇게 주면 딱 맞겠네요. 둘이 합쳐서 12칸이니까 한 줄 row 안에 딱 들어가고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런 식으로 레이아웃을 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화면 크기가 달라지면 레이아웃도 좀 바뀌게 하는 거, 그 반응형 기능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 클래스 이름에 MD 뭐 이런 게 붙던데요?
네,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게 바로 부트스트랩 그리드의 정말 강력한 점 중 하나죠. col 다시 뒤에요. SM이나 MD, LG, XL 같은 화면 크기를 나타내는 키워드를 중간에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요소의 클래스를 col-12, col-md-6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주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장 작은 화면, 그러니까 모바일 같은 데서는 12칸 전체 너비를 다 쓰다가요. 중간 크기 화면, MD가 보통 태블릿 정도거든요. 그 MD 사이즈 이상의 화면부터는 6칸, 즉 절반 너비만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그럼 복잡한 CSS media query 같은 거 직접 안 짜도 클래스 이름 몇 개 조합하는 것만으로 반응형 레이아웃이 뚝딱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그렇죠. 훨씬 직관적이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야, 정말 편리하겠는데요. 그럼 이제 이렇게 뼈대를 잡았으니까 그 위에 살을 붙이는 방법, 미리 만들어진 UI 요소들, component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자료에 보니까 종류가 꽤 많던데요.
네, 맞아요. 부트스트랩에는 자주 사용되는 웹 인터페이스 요소들이 미리 디자인돼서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내비게이션 바, navbar예요. 보통 웹사이트 맨 위에 붙는 메뉴 영역이죠. 로고나 사이트 이름 넣는 부분, 또 메뉴 링크들 목록, 그리고 작은 화면에서는 메뉴 숨겼다가 버튼 누르면 쫙 펼쳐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toggle 버튼 같은 것들을요. Navbar 관련 클래스들을 이렇게 저렇게 조합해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navbar 다시 expand LG 이런 클래스를 쓰면 LG 사이즈 이상 화면에서만 메뉴가 펼쳐지게 하는 그런 반응형 처리도 그냥 클래스 하나로 가능하고요.
아, 내비게이션 바 정말 필수죠. 버튼도 엄청 많이 쓰잖아요. 자료 보니까 버튼 스타일도 되게 다양하던데 이것도 간단하게 쓸 수 있나요?
그럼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기본 버튼 클래스 btn에다가요. 뭐 btn-primary 이러면 파란색 버튼, btn-success 이러면 초록색 버튼 이렇게 미리 정해진 스타일 클래스만 추가해주면 돼요.
버튼 크기 조절하는 클래스도 따로 있고요. 웹사이트 전체에 걸쳐서 버튼 스타일을 일관되게 그리고 아주 빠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어, 좋네요. 그리고 사용자랑 상호작용할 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그 모달창, 그것도 있던데 이렇게 화면 위에 팝업처럼 쫙 뜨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뭐 중요한 공지사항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사용자에게 추가 정보를 입력받거나 할 때 아주 유용한 component죠. 보통 버튼 같은 걸 클릭하면 화면 위에 작은 창 형태로 콘텐츠가 딱 뜨는 방식인데요. 이것도 역시 부트스트랩이 제공하는 정해진 HTML 구조랑 클래스, 그리고 약간의 데이터 속성 같은 걸 이용하면요. 복잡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직접 작성하지 않고도 꽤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사용자 입력받는 폼 요소들 예쁘게 만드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네모난 카드 형태로 콘텐츠 보여주는 거나 정말 다양한 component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와, 정말 없는 게 없네요. 미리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되는 거군요. 그럼 결국 이런 부트스트랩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그 핵심 가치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이걸 왜 알아두면 좋을까요?
핵심은 역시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개발 생산성 향상 그리고 디자인 일관성 확보. 생각해 보시면 반응형 레이아웃 잡는 거나 내비게이션 바, 버튼, 모달 이런 자주 쓰이는 UI 요소들을 밑바닥부터 직접 다 만들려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들거든요. 근데 부트스트랩은 이걸 이미 잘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개발자는 이런 반복적인 작업에서 벗어나서 서비스의 진짜 핵심 기능 구현에 더 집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리 정의된 디자인 시스템을 따르기 때문에 여러 페이지에 걸쳐서 혹은 여러 개발자가 함께 작업하더라도 결과물의 디자인 톤이나 사용자 경험을 일관되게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아, 그렇군요. 시간 절약과 일관성, 정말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오늘 이렇게 부트스트랩의 정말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함께 훑어봤습니다. CDN으로 간편하게 시작하고 12칸 그리드 시스템으로 레이아웃 뼈대를 잡고 또 내비게이션 바나 버튼 같은 미리 만들어진 component를 활용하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네, 물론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은 부트스트랩의 정말 방대한 기능 중에 아주 일부 시작일 뿐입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들에도 보면 뭐 카드나 이미지가 자동으로 넘어가는 carousel, 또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alert 창 등 훨씬 더 많은 component랑 유용한 기능들이 소개되어 있었죠. 하지만 오늘 익히신 이 기본 원리들이 앞으로 여러분이 부트스트랩을 더 깊이 탐구하고 또 실제로 활용하시는데 아주 튼튼한 기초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당장 어떤 웹사이트나 웹 애플리케이션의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야 한다면 부트스트랩 같은 이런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의 작업 과정과 또 그 결과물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